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원내대표 기호 1번 오신환입니다. 먼저 여러 의원님들께 크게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의원님들 정말 복잡한 심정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무게감으로 이 자리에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 여러 의원님들 찾아뵙고 말씀드리는 과정에서 정말 한 분 한 분이 우리 바른미래당을 걱정하고 또 아끼고 사랑하는 그 절실한 마음들을 제가 느꼈습니다. 저는 거기서 희망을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바른미래당의 미래를 봤습니다. 저는 할 수 있다는 확신도 가졌습니다. 저 오신환이 무슨 자리 욕심이 있어서 이 자리에 서지 않았으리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1년 3개월 동안 통합 과정에서 정말 우리 당의 화학적 결합을 위해서 그 중심에서 역할해왔다고 자부합니다. 정말 제가 평소 존경하고 좋아하는 김성식 의원님께서 정말 언짢은 내색 한번 안 하시고 이렇게 함께 경선할 수 있는 저에게 영광을 또 주신 점도 진심으로 감사하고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그럼 자리 욕심이 없다면서 왜 원내대표 선거를 나왔는지 그 상세한 말씀은 제가 이미 출마 선언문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중언부언하지는 않겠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함께 사는 길을 같이 가자는 것입니다. 보궐선거에서 참패하고 또 패스트트랙과 맞물려서 한 달이 넘도록 지금의 사태 수습을 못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대로 그냥 계속 가면 낭떠러지인 줄 알면서도 아무 죄도 없는 당원들 그리고 출마자들에게 그냥 계속 가서 함께 죽자 이렇게 말하는 건 너무 가혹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시간 끌 일도 아니고 또 새롭게 위원회를 만들어서 퇴진하냐 마냐 또 다시 우리끼리 갑론을박 갈등을 증폭시킬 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을 새로운 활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존경하는 손학규 대표님의 용단을 내려달라는 그 충원을 드린 것이고 그것 외에는 개인적인 어떤 감정도 없습니다. 오히려 저로서는 인간적으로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대한민국 국회의원 300명 중에 유일하게 한예종을 나온 예체능계 출신의 의원입니다. 제가 어떤 신문을 보니까 제가 법사위원만 19대, 20대 하니까 저를 판사 출신으로 잘못 써놓은 신문도 있는데 저는 고시 출신이 아니고 예술대학을 나온 고시촌 지역 출신의 법사위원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연극을 전공했습니다. 극단 연우무대에서 실제 연극을 했습니다. 제가 출연했던 독립영화가 헌법재판소에서 영진위 등급 보류 위헌 판정을 받아낸 기억도 있습니다. 연극과 영화는 종합예술입니다. 종합예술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 대본을 쓰고 연출을 하고 또 누군가는 조명을 들고 음악을 만들면서 또 다른 누군가는 미술을 설치하고 누군가가 그 위에서 연기를 합니다. 여러 사람이 모여서 각자 자기 역할을 하면서 자기가 가진 재능을 한데 쏟아 부어서 작품 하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협력과 조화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제 인생에 변화가 생기면서 대학로에서 무대가 여의도로 바뀌었지만 중요한 것은 자리가 아니라 역할이다. 협력과 조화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그 생각은 지금도 전혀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른미래당을 만드는 과정에서 바른정당의 원내대표였던 제가 김동철 대표님을 기꺼이 원내대표로 모시고 원내수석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통합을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는 해야 할 역할이었기 때문에 그 수많은 욕을 먹으면서도 우리 당의 화학적 결합을 위해서 당무혁신 특위위원장을 맡아서 정말 찢어지는 아픔을 감수하고 100명이 넘는 당직자들을 떠나보내야만 했습니다. 이후 사무총장을 지낸 최근까지 저 오신환은 출신, 계파, 정파를 가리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모든 의원님들을 대했고 또 의원님들을 따랐던 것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인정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저 오신환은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화합, 자강, 혁신, 우리가 국민 앞에 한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변함없이 찾아가서 상의하고 듣고 따르는 그러한 원내대표가 되겠습니다. 짧은 선거운동 기간이었지만 절박한 마음으로 의원님들을 찾아다녔던 그 마음 그대로 간직하고 변함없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의원님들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젊은 리더십, 변화와 혁신, 제 손 한번 꼭 잡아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일부 의원님들께서 제가 원내대표가 되면 패스트트랙과 관련해서 어떤 입장인지를 묻습니다. 제가 왜 패스트트랙을 반대했는지를 여기 의원님들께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수사기소가 분리되지 않은 기형적인 공수처를 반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패트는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태워졌습니다. 바른미래당에 누가 원내대표가 되더라도 그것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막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공수처의 처장, 차장, 검사, 수사관 모두를 대통령이 임명하는 백혜련 의원의 안은 통과돼서는 안 됩니다. 제대로 된 공수처가 되도록 최대한의 협상력과 정치력을 발휘하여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과 함께 사법개혁을 이뤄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지도부께서 말씀하신 한국당도 협의의 틀에 반드시 끌어들여서 선거제 개혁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만들어내겠습니다. 2016년 겨울 탄핵안을 가결시키고 낡은 정치 그만하고 새 정치하자 개혁보수 깃발을 들고 길을 나섰습니다. 처음 출발할 때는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이런 이유 저런 이유를 대며 많은 사람들이 왔던 길을 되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끼는 상황에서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의원님들, 새로운 동지들을 만나서 바른미래당의 새로운 깃발을 세울 때 저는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희망과 확신도 있었습니다. 그 초심 절대로 잃지 않고 한 길로 가겠습니다. 저는 여행을 매우 좋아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압니다. 길을 떠난 사람은 한번 왔던 길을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내년 총선을 꼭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잘하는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바른미래당 함께 가자! 감사합니다.
예, 오신환 후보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어서 김성식 후보님의